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집안에 있는 그 화분을 이용을 해서 집안의 그 운을 크게 그 끌어올리는 풍수 방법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풍수에서 그 리본 매듭은 단단히 그 안정되게 그 묶어주는 그런 역할이 있고요. 또 묶게 된다는 것은 재물이 안정되게 또 유지됨을 뜻하기도 합니다. 금전이 밖으로 그 새지 않는 거죠. 붙잡아 주니까요. 또한 그 일시적인 것이 아닌 영원히 그 내 것으로 귀속시키는 그런 의미가 아주 크겠죠. 동시에 또 일이 순조롭게 성취될 것에 대한 강한 암시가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 행운과 소원 성취를 위해서 그 많이 사용하는 그런 풍수 방법인데요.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풍수 시도는 항상 그 지나치지 않을 때 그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나죠. 여러분들 그 집에 있는 그 화분 가운데 제일 그 작은 화분을 하나 고르신 다음에요. 화분이 골라졌거나 또 화분이 없으신 분들은 작은 화분을 하나 그 구하셨다고 제가 가정을 하고 설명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풍수 목적이 집안마다 제일 그 영순위로 또 급한 것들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사업운이 또 제일 필요하신 분들은 이때 그 화분에 빨간 리본을 묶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부동산 문서운이나 또 금전운이 또 제일 급하신 분들도 계시겠죠. 이런 경우에는 녹색 리본을 묶어주시고요. 집안에 그 환우가 있어서 다른 것보다 그 건강의 그 쾌차가 또 제일 그 급하신 그런 집들은 건강을 기원하는 그 노란 리본을 묶어주시고요. 그리고 공부하는 또 수험생이나 또 승진을 해야 되는 그런 가족이 있다면 이런 경우에는 그 관운에 유리한 색이 필요하겠죠. 그래서 파란 리본을 묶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성을 기다리신다든지 또 로또를 원하시는 혹은 뭐 행운을 기다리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보라색 리본을 묶어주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르신 화분이 손아래 그 쏙 들어올 정도로 그 사이즈가 아주 작은 그런 사이즈라면 두 개나 그 세 개 정도까지 해주셔도 무난합니다. 예를 들어 이럴 수 있다는 거죠. 가정의 그 사업운을 위해서 그 빨간 리본을 하나 묶어주신 상태에서 수험생이 있는 그런 방에는 또 파란 리본을 묶은 화분 하나를 둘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모든 색깔의 그 리본 공통으로 동전을 하나씩 넣어주시면 그 풍수 용도로 아주 좋은데요. 이런 경우에는 그 합격 같은 그런 관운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은화를 상징을 하는 백 원짜리 동전을 화분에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나머지 기타 그 모든 경우에는 금화를 상징을 하는 이 십 원짜리 동전을 하나 넣어주시게 되면 또 아주 좋습니다. 화분에 그 올려주셔도 좋고요. 또 꽂아주셔도 좋고요. 리본을 묶은 이런 화분의 경우에는 식물에 그 직접 닿지 않는다면 묻어주셔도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풍수 조치를 해주시면 많은 양의 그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집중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또 당연히 그 이전과는 다른 그런 변화들이 감지가 되실 텐데요. 효과가 아주 좋은 그런 풍수 방법 중에 하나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풍수 효과 크게 그 거두시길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